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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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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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의 공소시효는 생각할수록 부끄러워서 이불킥을 하게 되는 사건들을 모아봤습니다. 사건파일 사십칠, 이불킥 사건, 그 현장속으로 하! 밍꼬.
제가 친구랑 명동에 갔는데
아이, 야, 너 오늘 되게 예쁘다.
예쁘게 꾸민다고 눈에 확 튀는 원피스를 입고 갔죠.
<laughs> 그래? 고마워. 너도 오늘 예뻐. 거기 돈가스가 그렇게 맛있대.
저희는 돈가스 맛집을 갔어요.
아, 빨리 먹고 싶다. 얼른 가자. 사람 진짜 많네.
맛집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주 많아서 줄까지 서서 기다렸다가 들어갔어요.
다음 두 분 손님. 네. 그러면 이렇게 시키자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주문을 마친 뒤 화장실을 갔어요. 거긴 화장실이 하나였어요. 볼일을 다 보고 엉덩이를 닦으려는 순간 문이 벌컥 열렸어요. 어떤 남자가 제 엉덩이를 보고 놀라서 나갔어요.
뭐야? 분명히 나 문 잠갔는데.
알고 보니 문에 이런 글이 붙어 있었어요. 전 그 글을 미처 보지 못하고 그냥 잠궜고 문은 잠기지 않았던 거죠.
이런 게 써져 있었다니. 아, 왜 하필 이렇게 튀는 옷을 입어가지고.
화장실 밖에 나갔을 때 테이블 어딘가에 앉아있을 그 남자가 제 얼굴을 보는 게 끔찍했어요. 저는 그 사람 얼굴을 모르니까 더 끔찍했어요. 후다닥 가서 후다닥 먹고 나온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.
야, 천천히 좀 먹어. 왜 이래? 응, 응,
제가 할아버지 댁에 갔을 때였어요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가족이 많아서 집이 북적북적했죠. 그런데 코딱지가 너무 파고 싶은 거예요. 하지만 사람이 많아서 혼자 조용히 팔 만한 공간이 없었죠.
아유, 그래. 응, 왜? 아니에요. 아, 죄다 누가 있네. 어? 그래, 화장실에 있었지?
그래서 화장실에 들어가서 열심히 코딱지를 파고 있었어요.
아, 쌓였던 코딱지가 숭숭 나온다.
꽤 많은 양이 나와서 깊이, 더 깊이 손가락을 넣는 순간 화장실 문이 벌컥 열리며 삼촌과 눈이 마주쳤어요. 삼촌은 조용히 나가셨어요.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창피했어요. 교실에서 조용히 자습을 하고 있었어요. 그때 갑자기 방구가 마려운 거예요. 그런데 방구가 나오기 전
이건 백타 소리날 방구다.
음, 역시. 어, 이건 백타 소리 안 난다.
이런 느낌이 오잖아요? 그 방구는 소리가 안 날 방구였어요. 그래서 안심하고 아랫배에 힘을 빡 주고 꼈는데 정말 크게 뿡 소리가 났어요. 누가 봐도 제가 낀 거였어요. 정말 쪽팔렸던 사건이었습니다. 제가 학교에 좋아하는 짱남이 있어요.
안녕.
어, 안녕.
아, 같은 반이면 얼마나 좋을까? 아, 내 상태 괜찮았나?
그래서 전 마주칠 때마다 항상 예쁘게 보이고 싶었죠. 어느 날 생얼로 복도를 걷고 있을 때 저쪽에서 짱남이 걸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전 거울 볼 틈도 없이 얼른 입술만 발랐죠. 그리고 그 친구에게 활짝 웃으며 인사를 나눴어요. 정말 너무 설레고 좋았죠. 그런데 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제가 활짝 웃었을 때 얼마나 추잡해 보였을까요?
밍꼬. 오늘의 이불킥 사건 재미있게 보셨나요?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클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사건파일 사십칠 이불킥 사건 공소시효 끝!